어, 파랑새 집어넣습니다. <laughs> 어, 맞아요. 제가 초창기에 파랑새 강의를 참 많이 했었죠. 어, 제목을 저는 오늘 나도 멋지게 살고 싶다라는 그런 제목을 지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대받기를 이 강의가 어, 초대자를 위한 강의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서 또 제가 아, 이 강의 제목을 지어봤는데, 사실 누구나 다 이런 멋지게 살고 싶다라는 그 꿈이 있지 않나요? 저도 이제 나이가 오십팔이거든요, 올해. 그런데 정말 멋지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예전부터 많이 들었었는데, 저는 주부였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나이 들어가면서 나의 꿈이나 어떤 내가 살고 싶은 버킷리스트, 원하는 미래, 이런 것들이 그때 내 당시 이 사업을 하기 전에 그 상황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었던 그런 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뉴스킨을 만나고 나서 정말 내가 멋지게 살고 싶다라는 그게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듣고 있어요. 어, 기진사님 너무 멋있어요. 멋지게 살고 있네요. 인스타 보면서 누군가가 얘기를 해주고, 아, 내가 원하는 삶으로 내가 방향을 정말 맞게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도 아마 지금 이미 예, 멋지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도 이미 멋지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저 이 사진 많이 보셨죠? 정말 제가 좋아하는 인생 사진입니다. 우리 김지현 사장님이 찍어줬는데, 어, 정말 이 사진을 보고 있으면은 너무너무 행복해져요. 제 인생의 평생 친구들이고 내 인생의 멘토이자 스폰서이자 친구이자 정말 동반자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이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저에게는 어, 은인 같고 감사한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여러분들도 사업을 하시면서 꼭 이런 친구들을 recruiting 하셔서 같이 사업을 하셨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입니다. 아마 뉴스킨 코리아에서 저희가 아마 그런 롤모델, 어, 그걸 많이 생각하고 있다라는 생각, 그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친구랑 같이 하고 있으니까 부럽다라는 그런 말을, 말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어, 제 어, my story 잠깐 얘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초대 강의라서 제 스토리를 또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 대학교 때 친구, 아, 그러니까 사진입니다. 제가 어, 평생 주부였지만 어, 대학교 때 제가 <laughs> 제 남편, 음, 방송국에 들어가는 게 꿈이어서 한 일 년 정도 제가 공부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정말 제가 원하는 꿈을 이루고자 어, 많은 방송국을 전전하면서 시험도 봤었고 여러 가지 공부도 했었고 했었는데 어, 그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떨어지고 나서 저희 남편이 어, 저한테 결혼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어, 여자들이 뭐 꼭 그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현모양처가 꿈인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 세대 때는. 그래서 저희 남편하고 그냥 어, 결혼을 했고 이렇게 어, 이천십 년 제가 이 뉴스킨 사업을 하기 전까지 주부로 살았었습니다. 아들만 키우고 남편 그를 아래서 어, 이 현모양처가 최고의 꿈이었죠, 사실은. 근데 그때도 행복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애들이 이제 대학하고 내 곁을, 내 품을 떠나니까 어느 순간에 그러니까 그런 어떤 우울증 같은 거 오더라고요. 어, 앞으로 남은 사십 년, 오십 년 세월을 어떻게 살까? 그런 어, 생각을 좀 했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천십 년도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천삼 년도에 뉴스킨을 만나서 이 제품력에 빠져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됐는데, 어, 아니, 매니아로 이제 칠 년 동안 있었습니다. 칠 년 동안 매니아였는데, 이천십 년도에 아까 제가 사진에서 보여드렸던 우리 이경수 사장님, 김내진아 사장님 친구들이 제게 손을 내밀면서 이 멋진 사업하는 어떤 비즈니스의 롤 모델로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 정말 그때 가슴이 뛰었거든요. 어, 왜냐면 어, 앞으로 내 인생이 과연 뭐를 하고 살까 그런 생각을 할 즈음에 이 친구들이 저의 롤 모델이 되어주었고, 아, 나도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희망을 갖게 되면서 어, 근데 제가 성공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 지금 이 모습 보이시죠? 앞에 살림만 했던 그런 아줌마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습도 어때요? 그냥 아줌마예요. 그냥 이렇게 이, 이 니트에, 그러니까 브라우스에다가 머리도 이렇게 파마머리에다가 어, 아마 지금, 지금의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저희 아버지가 어, 학교 교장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제 자신도 어, 엄청나게 보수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어, 남편하고 아이들만 오로지 위해서 살았고, 어, 정말 우리 지금은 엄마들이 되게 같이 뭐 여행도 다니고 밤에 술자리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저는요, 정말 여섯 시, 여섯 시만 되면 집에 들어와서 밥을 해야 됐고, 그게 이제 습관이 된 거예요. 항상 우리 아, 아버지께서 지금 신문에 보이죠. 항상 저희 아빠가 교육에 대한 컬럼을 쓰셨고, 어, 지금 굉장히 존경하는 제가 아버지지만 어, 그만큼 보수적으로 자랐고 항상 여자는 이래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 속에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교육을 받고 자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리고 내가 주부였잖아요. 사회생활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이 뉴스킨 사업을 처음으로 만났는데 절대 잘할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누구 하나도 제가 성공할 거라는 걸 제 가족들조차도 네가 어떻게 일을 해? 라고 반신반의했던 그런 어, 환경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어, 정말 이 사업에 들어와서 저의 첫 번째 목표가요, 저는 블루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우리 이경수 사장님과 김예진아 사장님을 통해서 이 사업을 알았기 때문에 그냥 빨리 성공하는 게 이게 맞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요, 목표가 그냥 뭐 루비도 아니고 블루 다이아몬드였어요. 그래서 갔던 컨벤션에서 어, 저 꼭대기에서 제가 처음에는 어, 이 컨벤션 무, 그 무대를 바라봤죠. 성공자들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빨리 저 자리에 가야 되겠구나라는 다짐을 한 것 같아요. 이천십 년도에 사업을 하면서 그때 제가 어, 미국 컨벤션이라는 여행을 처음 떠났거든요. 단 한 번도 여행을 따로 애들 놔두고 남편 놔두고 간 적이 없었는데 이때 아마 처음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컨벤션에 가서 정말 다짐을 했었고 결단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정말 블루 다이아몬드 되고, 그 다음에 팀 엘리트가 되고, 그 다음에 백만장자 되고, 그런 꿈이요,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기적 같은 어, 현실이 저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사업은요, 비즈니스거든요. 비즈니스가 보니까 세 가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저는 주부였잖아요. 모든, 그러니까 첫 번째는요, 어, 모든 사람들은요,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요, 스펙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이에요. 주부였기 때문에 잘하는 것도 없었고 기술도 없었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장점을 극대화라는 말 있죠. 제가 십 년 동안 사업하면서 제 장점이 뭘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그 성격이 어, 좀 따뜻하고 감정 조절 잘하고 엄마 같은 그런 장점을 내세워서 제가 사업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장님들 이거 비즈니스거든요. 세 가지 포인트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장점을, 자기의 장점이 누구나 있거든요. 이걸 극대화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팀 비즈니스잖아요. 팀 비즈니스는요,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최소화하는 게 팀 비즈니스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걸 했던 것 같아요. 나의 결단. 처음에 들어가서 제가 결단했던 거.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신제품이 쏟아져 나오고 또 지금 뭐 한 달에 이천 포인트 하는 그런 최고의 기회가 와도요. 내가 결단하지 않으면 그 전에 삶과 똑같이 변화가 없거든요. 그냥 똑같은 평범한 삶으로 다시 돌아가고 이런 기회는 나의 기회가 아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는요, 반드시 터닝 포인트는 어떤 신제품의 기회나 그게 아니라 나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어, 사업가, 손익분기점을 반드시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일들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면 내가 먼저 직장에 들어가면 돈을 벌어요. 그럼 플러스죠. 그 다음에 지출을 해요. 그러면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 어때요? 그 남은 돈을 갖다가 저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저금을 하면 그 다음에 사람들 돕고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에요. 사장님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비즈니스는요, 처음에 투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마이너스예요. 투자를 한 다음에 어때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을 벌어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나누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과 이 서로 성공을 나누고 서로 도와주고. 그래서 거기서 돈을 버는 게 우리 비즈니스거든요. 뉴스킨 사업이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우리의 포지셔닝은요, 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제품을 쓰잖아요. 그러면 소비자거든요. 근데 우리는요, 쓰면서 돈을 벌어요. 그럼 뭔가요? 투자자예요. 투자자는 사업가예요. 그래서 우리는 투자자의 마음으로 처음에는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돈을 쓰거나 내, 내가 어찌됐든 간에 이 제품을 어, 투자해서 돈을 쓰잖아요. 어? 그리고 시간 투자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 앉아있는 것도요, 여러분들 대가 지불의 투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뉴스킨에 와서 보니까요, 저도 굉장히 처음에 들어왔는데 너무나 성공하고 싶잖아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을 봤더니요, 굉장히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했더라는 거예요. 여기 아마 여기 지금 이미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기 그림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 우리가 근데 우리 한국 사회가 어때요? 지난번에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보셨죠? 부이부 빌리길. 우리가 그 파바레토 효과라는 말도 있어요. 모든 부는요, 상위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에 쏠린다는 말도 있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이 한국 사회도 굉장히 그게 마찬가지예요. 불공평한 사회가 돼버렸어요.
소, 어, 부모가 연고대 나오면 자식도 연고대 갈 확률이 굉장히 많고, 부모가 가난하면요, 애들도 그 가난을 대물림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뉴스킨 사업의 저는 최고의 가치가 뭐냐면 가장 공평하다라는 거예요. 부모 학벌, 부모의 어떤 재산, 이거하고 하등 상관이 없이 모든 게 영으로 시작하는 게 바로 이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평범한 사람이 무에서 유를 이루어, 이루어내는 그런 사업이 바로 이 뉴스킨 사업입니다. 어, 제가 칠 년 만에 백만장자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이게, 어, 뉴스킨 컨벤션 무대에서 백만장자 타이틀을, 어, 받았던 그런 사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 백만장자라는 게 혹시 여기 초대자 계신 분들 들어보셨나요? 저는 이 사업하기 전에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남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백만장자라는 거는 미국 신문, 지난번에 뭐, 뭐 무슨 예전에 미국에 있는 어떤 그, 그 신문에서 미국의 백만장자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억만장자 뭐 이런 것들. 근데 이 백만장자라는 거는요, 어, 누적 커미션이 십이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뉴스킨 코리아, 뉴스킨에서 사업을 해서 누적 커미션이 십이억을 갖다가 백만장자라는 그런 타이틀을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 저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어, 어느 날, 와, 정말 뉴스킨이 너무 대단하다. 어떻게 평범한 주부가 칠 년 만에 십이억을 벌 수 있는지. 왜냐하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서 죽으라고 공부를 하잖아요. 얼마나 교육비를 많이 써요. 특히 중고등학교, 중고등학교 가면 부모님들이 번 돈의 수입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아마 자녀들 어떤 과외비, 학자금, 교육비로 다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학교 사 년을 마치면요, 거의 십육 년을 공부한 거거든요. 십육 년간 공부를 해서 우리가 대기업에 들어가면 성공했다고 얘기를 해요. 대기업에 들어가면 성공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서 잘 나가는 직장인들이 연봉이 보통 일억 정도? 나중에 이제 연수가 지나면 연봉 한 일억 정도 받는다고 해도요, 한 십 년 정도 걸려야 십이억을 벌거든요. 십육 년간 공부를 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 우리 지금 현재 이 패밀리 그룹의 최고의 수장인, 어, 이경수 사장님이 지금 오백만 장자라는 타이틀을 갖고 계십니다. 오백만 장자는요, 육십억을 버신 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육십억을 벌려면요, 일반 대기업 연봉으로 보면 오십 년 이상을 벌어야 그게 육십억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이 세계는 긁는 거죠. 오십 년 이상을 벌어야 되니까. 다시 태어나야 돼요. 오백만 장자 되려면. 그죠? 그런데 우리 이경수 사장님이 그걸 보여주셨어요.
평범한 사람도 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버리지가요, 처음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벌어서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요, 그 굉장히 작은 돈인 것 같지만요, 그거는요, 권리소득이에요. 오 년, 십 년 지나면요, 그 레버리지가 생기기 시작하면 무섭게 크게 올라옵니다. 제가 어, 칠 년 만에 십이억을 벌었으니까요. 그걸 제가 나눠봤거든요. 그랬더니 한 달에 월 천사백만 원씩 벌었더라고요. 그걸 계산해보니까. 우리는요, 우리가 아담 스미스의 부의 원리라는 그 내용도 있지만 큰 부자는요, 멀리 내다볼 줄 알아요. 오 년, 십 년을 내다볼 줄 알거든요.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눈앞에 이익에 급급해가지고 그걸 못 봐요. 멀리를. 그래서 이 사장님들이 정말로 큰 부자는 돈의 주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 이 부의 원리 생각하시면요, 이 뉴스킨 네트워크는요, 정말 대단한 사업이에요. 어, 지난번에 저희가 초예측이라는 책을 어, 북미팅을 했는데 여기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많은 사람들이 뉴스킨 한다고 들어와요. 그런데 보통 일 년도 안 돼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그만둡니다. 왜 그럴까? 왜 이 뉴스킨의 가치를 그렇게 하찮게 여길까? 근데 보니까요, 여기 보면 초예측이라는 책에 유발 하라리라는 이스라엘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일곱 명의 그 석사, 그 석학 이 박사들이 앞으로 한국, 그러니까 모든 전 세계 미래, 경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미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것들을 쓴 책임, 책이거든요. 근데 여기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허구하고 현실에 대해서. 허구는요, 그러니까 허구하고 현실이 여러분들 그 기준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바로 고통입니다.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거는요, 현실이에요. 고통을 느낄 수 없는 거는 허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아이엠에프 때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큰 고통을 겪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고통을 겪은 건 누굴까요? 대한민국일까요? 국민일까요? 바로 국민이죠. 국민이 바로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허구예요. 허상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도요타라는 그 자동차 회사도 만약에 부도가 났어요. 그러면 거기서 고통을 느끼는 거는요, 그 사장하고 임직원들이에요. 도요타라는 회사 자체는요, 허구예요. 뉴스킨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뉴스킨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통을 겪고 그만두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기에서 이 뉴스킨은 나의 버킷리스트를 이루어주는, 나의 미래, 나의 꿈을 이루어지게 하는 도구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뉴스킨이 하나도 안 힘들어요. 나의 미래를 바꿔주는 도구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할 거는요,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목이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라는 거예요. 그 앞에 초예측에서도요, 뭐라고 나오냐면 앞으로 인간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 우리 사람들은요, 무용계급으로 몰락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만큼 인간들이요, 할 일이 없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사업을 이제 일 년 안에 육십 퍼센트 사람들이 그만두는 이유를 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여기서 사업을 지금 하시는 분들도 한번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꼭 뉴스킨이 아니어도 좋아요. 성공을 방해하는 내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변명이 한번 적어보기. 실패가 두려워서, 가족이 우선이라, 시간이 부족해, 시간이 없어요. 아, 저는 돈이 없어서. 이게요, 사장님들 진짜 이게 이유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마 본인들은요, 이게 변명인 걸 알아요. 변명인 걸 아는데 이걸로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런 변명들을 자꾸 자기를 합리화시키잖아요. 정말로 그 변, 그 이유들이요, 자기의 발목을 잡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성, 실, 실패를 하는 이유가 돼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복된 행동과 생각이 내 잠재의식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사장님은 내가 만드는 한계점. 결국은요, 나의 생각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벽을 만들고, 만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의 한계점을 만들고 있어요. 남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문제거든요. 내가 만든 한계점을 여러분들이 직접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그것도 깨부실 수가 있어요. 내가 한번 그 벽을요, 넘잖아요. 그러면 그 벽이요, 벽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별거 아니네? 콜드도 해보잖아요. 콜드 너무 두려워요. 해보잖아요. 별거 아니거든요. 그냥 하는 거예요. 나의 벽을 깨부시잖아요. 나의 한계점을 깨부시면 그때부터는요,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님들이 해내셔야 되는 이유라는 거죠. 사장님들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게 뭐냐면 사장님들 우리가 이 사업을 뭐라고 그랬죠? 제가 자산을 만드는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권리소득. 우리가 정말 죽을 때까지 평생 일을 해서 만드는 노동 수입이 아니라 우리 앞에서도 앞에 어떤 사장님이 사사분면에서 설명을 하시, 하셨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은요, 죽을 때까지 돈이 들어오는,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는 그런 자산을 만드는 일이에요. 여기 보시면은요, 제 파트너거든요. 에이알오 보이시나요? 에이알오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사장님들, 이게 바로 나의 자산이라는 거예요. 내가 제품 정말 좋은 소비자가 되어서 뉴스킨 제품, 파마넥스 제품을 먹고 쓰면서 내가 먼저 좋은 소비자가 되어서 나와 같은 사람들을 밑에 계속 그 자산을 만들어내는 일이에요. 그 사람을 계속 교육시키면서 잘 쓰게끔 좋은 소비자로 만드는 게 내가 할 목적입니다. 그럼 어때요? 그런 분들이 어때요? 이 제품에 꽃이 피게 되면요, 이렇게 나로부터 시작된 자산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회원가입을 해서 제품을 쓰게 되면 그 사람이 정말 매니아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정기구매를 걸어요. 정기구매를 걸다, 걸, 걸다 보면요, 그 사람이 내 밑으로 자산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소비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어, 나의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무한대로 이 소비자가 확장이 되잖아요. 그럼 어때요? 이 안에서 나랑 같이 사업할 사람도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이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칠 년 동안 에이아르 고객이었다가 여기서 내가 정말 이 시스템을 제가 알게 됐거든요. 아, 제품 팔지 않고 내가 직접 회사로부터 내가 이 제품을 지금 사잖아요. 그죠? 회원가입을 해서. 내가 플랫폼 비즈니스를 한다는, 한다는 얘기예요. 사장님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자산이 모여서요, 사장님들의 어, 평생 자산 그 권리소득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어, 저희 남편이 처음에 굉장히 반대했었거든요. 저도 주부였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 남편이 조그마한 가정의학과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항상 어, 여행을 너무 좋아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멀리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약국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행을 가봤자 가까운 일본, 괌 이런 데에 못 갔어요. 미국이란 데는 가볼 수, 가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육 일 이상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저희 남편이 저 뉴스킨 하기 전에는 맨날 입버릇처럼 어, 삶이 재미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람쥐 쳇바퀴처럼 그 안에서 생각해보세요. 육 년, 아까 십육 년 공부했잖아요. 저희 남편은 인턴 레지던트까지 거치면요, 더 했어요. <laughs> 더 많은 공부를 하고 더 수억을 투자해서 병원을 운영을 하는데 자유가 없어요. 시간적 경제, 시간도 자유도 없었고 처음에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 돈 쓸 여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도 저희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저희 남편이 갱년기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 제가, 왜냐면 저희 남편 친한 친구가 치과 의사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돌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 앞으로 내 삶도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돈만 벌다가. 그러니까 어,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목표가 저는 블루 다이아몬드였다고. 그러다 보니까 하와이 트립을 그 다음에 바로 가게 된 거예요. 저희 남편을 처음으로 제가 해외여행을 시켜줬습니다.
처음으로 무료로 하와이를 보내줬어요. 그때 처음으로 구월, 시월 정도였으니까 그때 굉장히 막 감기 환자도 많을 때였거든요. 가장 바쁠 시기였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과감하게 병원을 닫고 간 거, 따라간 거예요. 이게 뉴스킨이 주는 여유입니다. 제가 이걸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저희 남편이 하와이 트립을 가서 회사에 감동을 하고 그때부터는요, 전폭적으로 저를 도와주기 시작을 했어요. 너무 행복해 보이죠? 인생의 친구들을 만나, 만난 거예요. 이동 원장님, 그다음에 우리 구, 구사장님이랑 인생의 친구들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우리 김영욱 원장님도 집이 너무 가까워서 자주 보거든요. 다 인생 친구가 돼버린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음, 저희 남편이 굉장히 저희 남편도 건강이 안 좋았었고 그 안에서 계속 다람쥐 쳇바퀴처럼 살았잖아요. 그리고 저희 집안이 이제 의료인, 의료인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정말로 결정하게 된 하나의 또 하나의 계기가 바로 저는 뉴스킨 화장품이 아니에요. 저는 파마넥스입니다. 저는 건강 때문에 오히려 이 뉴스킨 사업을 완벽하게 더 열심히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남편을 어, 건강을 굉장히 많이 지켜줬고, 왜냐하면 대사증후군, 뭐 이렇게 고지혈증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제 남편이. 그런데 파마넥스를 공부하면서 본인이 파마넥스를 먹게 되고 정말 삼 년 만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너무 그 건강 결과가 너무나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정말 고맙다고. 파마넥스를 만나게 해서. 네가 돈을 벌어서가 아니라 파마넥스를 만나게 해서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말, 저한테 고맙다는 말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큰 남동생도 의료인입니다. 그런데 저희 남동생도 정말로 어, 한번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겼었고 어, 정말 이 권리소득의 그런 소중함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희 남동생도 저희 파마넥스 이제 완전 매니아입니다. 알스키도 먹, 알스키어도 먹고 나면서 어, 정말 어, 뭐 굉장히 아침마다 일어나는 게 힘들었고, 왜냐면 수술하는 거니까 수술이 너무 힘들거든요. 세 시간, 네 시간 두피 탈모 이식 수술을 해야 되니까. 근데 항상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고 어, 오후가 되면은 정말 어, 병든 닭처럼 그렇게 힘든 생활이었는데 저희 남동생이 어, 정말 파마넥스 알스케어를 먹어, 먹게 되면서 전화가 옵니다. 누나, 정말 파마넥스 제품 최고다. 자기가 이걸 먹게 되면서부터 하루가 너무너무 힘들지 않고 너무너무 이렇게 막, 어, 뭐라, 뭐라 해야 되나, 아침에 이렇게 너무나 맑은 정신으로 출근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또 저희 제부거든요. 저희 제부도 처음에 파마넥스, 왜냐면 의사, 저희 제부는요, 대학병원 의사예요. 그러니까 이 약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처음에는 먹지도 않았어요. 아, 왜 우리 처형이 뉴스킨 뭐 다단계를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제부도요, 파마넥스 광이 됐어요. 알스케어드, 그 다음에 또 저희 제부는 또 두피가 고민이어가지고 또 티알나인티 먹게 되면서 완전히 이, 이 제품에 대해서 매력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막내 남동생도 간이 안 좋았는데 또 막내 남동생이 파마넥스 먹게 되면서부터 굉장히 건강을 되찾게 되고 저희 온 집안이 어, 이 파마넥스가, 파마넥스의 어, 완전 어, 찐팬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사장님들 진짜 있잖아요. 제품력 절대 여러분들 어, 의심하지 마세요. 의료인이 검증한 파마넥스예요. 이 패밀리 그룹도 우리 김용호 원장님 매주 우리가 파마넥스의 그런 성분에 대해서 그런 강의를 해주시잖아요. 정말 이 멋진 그룹에서 사장님들 정말 어, 사업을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인데요. 어, 저는 요새 그 우리 김지훈 사장님 보면서 정말 저 어, 뉴스킨의 더 비전과 가치를 또 보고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십 대잖아요. 우리 김지훈 사장님이. 저를 생각을 해요. 저 과거 제가 이십, 제가 이십 대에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을까 생각해보면요. 너무나 이게 차이가 큰 거예요. 우리 김지훈 사장님은 엄마 잘 만나서 어? 이 뉴스킨을 만났잖아요. 이 안에서 성공학 강의, 경제 이런 모든 것들을 어, 공부하게 되면서 인생관이 바뀐 거예요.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이는 젊지만요. 진짜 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이 계획이요. 너무나 뚜렷하더라고요. 외모도 너무 이뻐졌죠. 살도 너무 많이 빠지고요. 이게 바로 저는 어, 멀리서 찾을 필요 없어요, 사장님들. 뉴스킨의 비전은요. 우리 패밀리 그룹의 이 모녀, 우리 이규 사장님 모녀를 보면요. 뉴스킨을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게 지금 담쟁이거든요. 담쟁이, 아이비라고도 하죠. 어, 이 담쟁이가 이게 같이 끈끈하게 뭉쳐있는 거 알죠? 굉장히 벽이 있거든요. 벽, 같이 끈끈하게 뭉쳐서 이 험난한 벽을 아무리 높아도 다 넘어버려요. 경부고속도로 가면은 거기 그 높은 담 있잖아요. 담쟁이가 다 뒤덮고 있어요. 같이 손잡으면요, 못할 게 없는다라는, 없다라는 거예요. 멋진 미래를 상상하면서 여러분들 같이 팀워크로 손을 잡아서 정말로 이 벽을 넘으면요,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장님의 또 사장님들의 멋진 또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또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